등뼈 감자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거지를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고춧가루, 고추장, 국간장, 참치액젓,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청주, 설탕, 후춧가루를 섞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에 우거지를 넣어 무쳐주세요. 그런 다음 냄비에 삶은 돼지 등뼈, 돼지 등뼈 육수, 양념한 우거지, 삶은 감자를 넣어 십 분 정도 팔팔 끓여줍니다. 감자는 삶은 감자를 사용해야 끓여도 부서지지 않고 크기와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어슷 썬 대파를 넣어 이 분 정도 더 끓인 뒤 들깨가루와 깻잎을 넣어 한 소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푸짐하게 담으면 등뼈 감자탕이 완성됩니다.